데드풀은 스페셜 포스 요원으로 말기 암에 걸립니다.
Things I can live without.
이에 데드풀은 암을 치료해준다고 연구소로 들어가는데, 하지만 그곳은 사람을 돌연변이로 만드는 연구소였죠. 지옥 같은 실험 속에서 데드풀은 탈출을 시도하다가 치명적인 부상을 입지만 데드풀은 이미 엄청난 재생 능력을 갖고 난 뒤였습니다.
But my face. No.
이에 데드풀은 자신을 이렇게 만든 놈들에게 복수하기로 하는데요. 엑스맨 콜로서스 그리고 워헤드와 함께하죠.
Nobody's getting hurt. That guy was up there before we got here.
복수를 완성한 데드풀, 엑스맨 견습생으로 새 인생을 살려고 합니다.
Let's do this.
그러나 러셀이랑 꼬마랑 더럽게 엮여버리고 미래에서 온 용병 케이블의 공격을 받는데,
I'm here for the kid. Move or die.
하지만 데드풀은 러셀을 위해 몸을 던져 대신 죽어버려요.
Pump the hate brakes, Thanos.
이에 용병 케이블은 시간을 되돌려 데드풀을 다시 살려내죠. 그리고 데드풀은 이 시간을 되돌리는 장치로 자신의 창피했던 과거 엑스맨 탄생 울버린으로 돌아가 자기 자신 웨이드를 죽여버립니다.